상대 닥터준 어디? 뒤졌다. 뭐고? 닥터준 참교육 갑니다. 자네 죽었다네.
위도우 위도우. 예.
Do you know who I am?
Holy shit the fuck.
I'm pro gamer 겐지. 하나님, 너 저 줄 수 있어요? 줄 수 있어요!
예. 나 죽어, 나 죽어.
어우, 야, 상대방 닥터준, 가볍게 내가 한번, 예, 눌러보도록 하지. 솜브라가 있으니까 이 게임은 일단 힘들겠네요.
Oh shit.
존나 힘들겠네요.
Hey 원숭이.
왜 바로나 게임 지금 존나 집중하는데.
너 부비부비.
위도 까비. 솜브라님 뭐 해보세요 좀.
아, 위도우 있어.
은근슬쩍 솜브라 정치하기.
얘들아, 위도우 쏴, 위도우.
무작 뺐습니다.
오케이. 야, 원숭이야.
왜 찾는데 지금 계속 지금 내 집중하는데 왜? 어?
맥크리필, 맥크리필, 딱필. 진짜 원숭이 형 뛰어봐. 아유, 씨발, 원숭이.
아니 저 계속 찾지 마세요. 저 내 감, 예.
아, 원숭이 형 좀 빼봐.
아니 근데 진짜 좀 있어 보세요. 아니 궁극기 지금 채우고 있잖아요. 아, 원숭이가 내 보고 말하는 게 아니구나.
아니, 겐지 형 말고.
예.
겐지 형 말고.
아니 나 아이디 지금 윈스턴, 아니 원숭이인데 그렇게 부르면 안 되지. 윈스턴이라 하세요.
아, 뭔 소리야 또.
여기 힐 밴 컷! 나 돌았나? 나이스. 나 힐 밴 빼주고 간다.
맥크리필. 와, 얼마나 더 잘해줘.
나이스. 가자. 윈스턴 형님 궁 쓰세요. 닥터준 조져!
필, 필, 닥터도 필. 뭐라도 했어 또.
밀면! 돼! 잡을라는데
컷, 컷. 아니, 겐지 형 뭐라도 했어?
아니 할라 했는데 저 멍청한 원숭이랑.
컷, 컷, 다 컷, 다 컷, 싹 다 컷, 조용.
예. 이번에 EMP로 갑시다 우리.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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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공으로 할게요.
형님 EMP요. 쟤네 떨어지면 쓰세요. 왜냐면 위에 쓰면은 공이 안 돼요.
내가 먼저 공인다. 내가 먼저 공인다.
예. 얘네 좀 널주세요 형님들. 아, 좆됐다.
아니, 겐지요.
아니 맥클이 나온지 몰랐어요 저. 아, 말 좀 해주지. 예. 라인 조지라. 라인 필.
라필, 라필.
할 수 있다.
아니, 겐지 형.
일사천리입니다.
겐지 형 필, 저거. 라인 딱 필.
예.
아유, 이제 잡아요.
천천히, 살았고요. 예. 성광 뺐습니다.
나 궁 있어. 있어.
네, 살려주세요. 무사뱀. 나이스. 잡고. 잘했구만. 이 주워가세요.
샷.
위치 변한 게 이거 뭔데? 버렸나? 나이스. 아, 야, 이거 EMP 본 거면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예. 야, 궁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개뻘궁임.
나 궁 있어.
뭐. 가세!
오, 저 새끼 너무 머네. 와, 저 맥크리 새끼 지금 팀 버리고 어디까지 째는 거야? Nice. 좋습니다. 예. <laughs> 예. 혹시 미치셨어요? 술 먹은 것 같은데 저 사람. 예. <laughs> 오케이. 예. 나 이거 그냥 용검만 빨리 채워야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해야겠다. 어차피 이거 안 된다. 이거 용검 없이는 안 된다. 용검 채운다는 마인드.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어우씨. 아니, 용검이 안 차노. Nice. 아니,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거? 아니, 용검이 안, 야, 여기서 어찌해야 되냐, 도대체 나의 역할이. 불사 빼고, 존나 째고,
Regroup, regroup, regroup.
75%. 아, 어쩔 수 없다, 이건. 겐지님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 아나님. 네. 아나님.
겐지 형 붙여봐 빨리.
네. 그만 죽으세요. 자, 차곡차곡 쌉니다. 예. 오.
자, 저 궁 타거든요. 겐지 형 뽕거 간 다음에 저가 갈게요.
예, 채우고 있습니다. 살살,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EMP도 기다려야 될 것 같다. 인정? 근데 20초 만에 저 채울 수 있을까, 저 사람이? 형님, 탱크만 존나 때려보세요, 솜브라 형님. 이제 새끼들. 야, 버려! 시간 끝나고 하자. 시간 끝나고 하자. 하나님, 너 저 줄 수 있어요? 줄 수 있어요! 와, 개 같은 거. 야, 그래도 뭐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겐지 형, 겐지 형 뭐했어?
바티스트 잡았지.
형 다 잡았어, 다 잡았죠?
화물! 화물! 화물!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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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뭐라도 해봐. 붙었어, 붙었어. 솜브라 형 좀 뭐라도 해봐.
<laughs> 아, 솜브라한테 왜 그러는데?
아니 EMP를 안 붙어. 겐지.
Hey Genji, do you know who I am?
예. Holy shit the fuck.
I'm pro gamer Genji. Why you steal my Genji? Give me Genji.
No.
I'm 핵살. Hey Genji, I will see you your Dragon Blade. If you no kill, I will report to you. Okay? <laughs> 오케이. 갑시다. 예. 야, 이거 근데 맥크리 좀 약간 돌아야 되지 않나 얘? 오리사반. 아!
야, 약간 왜
아, 이거 저격수 맵이라고. 내가 저격수 할 줄 몰라. 아, 좆됐어요. 살려주세요.
맥크리 너무 또 돌아봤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뭐 해야 되노, 이거. 애쉬 할까?
Holy shit.
잡으셈. 잡으셈. 아나필 컷.
오, very good.
한조 컷. 에리사 오리사 nice.
오, 애쉬 very good.
불 오케이. 치카고에 맥크리까지 깔끔. 예, heal 주쇼.
Holy 잭.
Heal 내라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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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Very good. 잠깐만.
오리사 지금 닥터준님 개빡쳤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손이 올라갔을 겁니다. 예, 지금 오리사 버그 찾고 있어요.
아, 잡았다.
지금 할 수 있다 우리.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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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 aim 버그 됐다. 아, 야, 이거 오케이. Regroup 하자 이거. 아, 미쳤다.
Go home, go home. Well back home.
와, 한조 딱 필이었는데. 예.
둠피스 well back home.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집중하세요. 집중.
형, 애쉬 형.
밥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 밥! 밥! Rice!
아, 두번 말고 진짜
에이. 밥 섞을까? 오!
한조.
뭐 언제 내려가는데, 얘들아? 어?
내려가, 내려가. Down, down. Hey, down, down, please.
기부하나? 아, 좀 막아라, 얘들아. 에이. 안 되나요?
에, 쉣.
한조랑 지금 영혼의 사투 중.
라인하르트 라인 궁, 라인 궁, 라인 궁.
꺼지세요. 예.
Nice 애쉬 프렌드.
좋습니다. 예. 다부사 컷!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컷! Nice.
아, 뒤져라.
닥터준! 아씨. Left side. Left side. 오케이. 방금 깨주시고. 불 다 타. 예. 다 탄다! 어? 불 탄다.
아, 불탄다.
한조 컷! Nice!
아, 불탄다.
Holy shit. 밥! 아, 밥이 안 밥, 씨발, 밥. 뭐야, 이 새끼야, nice. 야, 밥 괜히 썼네.
와, 존나 잘해.
초월 여차하면 쓰세요.
라저대, 라저대, 라저대. 야, 불사 빠짐. 와.
Nice, nice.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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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one. 초월. 트레이서 밑으로 내려가고, 난 올라가고. 역행 빠지고. 개자석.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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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코.
디테일에 디테일.
트레 컷, nice. 바티스 컷, nice. 슈퍼 캐리.
재밌게 잘하는구만. 아, 감상하시죠, 여러분들. 피곤하다, 진짜. 깔끔하구만. Hey, hey, foreigner. This is 겐지. 에? You know what I'm saying?
구독 눌렀어? 꾹!
Shooting me with words, but I won't let them bruise. Even though it hurts, I won't show it to you.